김유정이에요. 필요한 걸 말씀하세요. 미스틸, 돌아왔구나. 상황은 이쪽에서도 보고 있었어. 애쉬와 더스트의 제안을 결국 거절했구나. 정말 잘했어. 내 명령을 어기고 나간 건 솔직히 화가 나지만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돌아와줘서 기뻐.
죄송해요, 누나. 미스틸은 차원종이 될 수 없었어요. 내가 차원종이 됐다면 모두를 구했을 텐데 말이에요. 자꾸 형들이랑 누나들의 얼굴이 생각나서요. 세아형, 슬비 누나, 유리 누나, 제이 아저씨 얼굴도요.
그래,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네가 만일 성급하게 결론을 내렸다면 네 동료들이 무척 슬퍼하고 실망했겠지. 최악의 경우 너는 과거에 내 동료들과 싸우게 됐을지도 몰라. 그런 건 생각하고 싶지도 않구나.
맞아요. 그렇네요. 미스틸이 생각을 잘못한 것 같아요. 용서해주세요, 누나. 다시는 안 그럴게요.
아휴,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 줄게. 하지만 다음에도 이렇게 내 말을 안 듣고 출동하면 진짜 화낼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그건 그렇고 정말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애쉬와 더스트의 손 위에서 놀아나고 있었구나. 애쉬와 더스트는 처음부터 아스타로트를 제거하기 위해 이 모든 일을 꾸민 거였어. 아스타로트는 차원전쟁 때 헤카톤 케일의 부관으로서 우리 차원에 왔다가 우리 차원에서 변태를 하게 됐지. 그 결과 아스타로트는 외부 차원과 내부 차원의 환경에 모두 적응한 제3의 힘을 가진 존재로 거듭난 거야. 그리고 그 힘을 바탕으로 당시 승승장구하던 헤카톤 케일을 제거했고 자기가 새로운 용이 된 거지. 우리 입장에서 보면 다행일지도 몰라. 아스타로트의 반란 때문에 헤카톤 케일의 군단이 분열했고 그 결과 전세가 우리 쪽으로 기울어졌으니까. 하지만 승리를 눈앞에서 놓친 애쉬와 더스트는 거꾸로 분노했던 거야. 게다가 아스타로트는 이후에도 계속 군단의 방침에 따르지 않았지. 이에 애쉬와 더스트는 아스타로트를 제거하기로 결심한 거야. 하지만 그들의 힘만으로는 놈을 제거할 수 없었지. 그래서였던 거야. 애쉬와 더스트가 칼바크 턱스나 유하나 같은 절반은 인간이고 절반은 차원종인 존재를 만들려고 했던 건.
전부 애쉬와 더스트의 계획이었어요.
그래. 그리고 그 계획에 우리 모두가 휘둘려왔던 거야. 분하게도 말이지. 강남을 지킬 수 있는 건 이제 우리뿐이에요.